찬송가 382장 너 근심 걱정 말아라. 382장 찬송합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쓸 것 미리 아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역대하 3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658페이지. 역대하 3장 1절로 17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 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 지 넷째 해 둘째 달 둘째 날 건축을 시작하였더라.
솔로몬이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놓은 지대는 이러하니 옛날에 쓰던 자로 길이가 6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며
그 성전 앞에 있는 낭실의 길이가 성전의 너비와 같이 20규빗이요 높이가 120규빗이니 안에는 순금으로 입혔으며
그 대전 천장은 잣나무로 만들고 또 순금으로 입히고 그 위에 종려나무와 사슬 형상을 새겼고
또 보석으로 성전을 꾸며 화려하게 하였으니 그 금은 바르와임 금이니
또 금으로 성전과 그 들보와 문지방과 벽과 문짝에 입히고 벽에 그룹들을 아로새겼더라.
또 지성소를 지었으니 성전 넓이대로 길이가 20규빗이요 너비도 20규빗이라. 순금 600달란트로 입혔으니
몸무게가 금 50세겔이요 다락들도 금으로 입혔더라.
지성소 안에 두 그룹의 형상을 새겨 만들어 금으로 입혔으니
두 그룹의 날개 길이가 모두 20규빗이라 왼쪽 그룹의 날개는 5규빗이니 성전벽에 닿았고 그 다른 날개도 5규빗이니 오른쪽 그룹의 날개에 닿았으며
오른쪽 그룹의 한 날개도 5규빗이니 성전벽에 닿았고 그 다른 날개도 5규빗이니 왼쪽 그룹의 날개에 닿았으며
이 두 그룹이 편 날개가 모두 20규빗이라 그 얼굴을 내전으로 향하여 서 있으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고운 미로 휘장문을 짓고 그 위에 그룹의 형상을 두었더라.
성전 앞에 기둥들을 만들었으니 높이가 35규빗이요 각 기둥의 꼭대기의 머리가 5규빗이라.
성소같이 사슬을 만들어 그 기둥 머리에 두르고 성유 100개를 만들어 사슬에 닿았으며
다같이 그 두 기둥을 성전 앞에 세웠으니 왼쪽에 하나요 오른쪽에 하나라. 오른쪽 것은 야긴이라 부르고 왼쪽 것은 보아스라 불렀더라. 아멘. 본문은 솔로몬 성전의 구조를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먼저 성전이 건축된 장소가 예루살렘의 모리아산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모리아산은 창세기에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고 했던 장소입니다. 또한 다윗이 말년에 인구조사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3일 전염병 징계를 받았다가 용서받고 제단을 쌓은 곳인 오르난의 타작마당이 있는 곳입니다. 다윗이 정한 곳이라 하는 이 말은 그가 오르난의 타작마당을 값을 주고 샀기 때문에 그렇게 말한 것인데, 정확하게는 천사가 다윗에게 명령하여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제단을 쌓으라 그렇게 말씀했기 때문에 근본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정한 곳이라 그렇게 우리는 이해해야 됩니다. 3절에서 성전의 놓인 지대가 가로 69규빗 세로 20규빗이라 그렇게 말한 것은 건평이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지성소는 가로 세로 각각 20규빗이고 성소는 자연적으로 가로 40규빗 세로 20규빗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규빗이라는 것이 오늘날로 치면 45cm에서 50cm 정도 되는 그런 길이 단위입니다. 대략적으로 말하면 한 100평이 약간 안 되는 그런 전체적인 구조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그 옆에 부속 건물이 많이 붙어 있기 때문에 훨씬 밖에서 보면 큰 건물이 될 수 있습니다. 4절에 나오는 낭실은 성전 현관을 가리키는데 너비가 20규빗이고 높이가 120규빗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길이는 열왕기상 6장 2절에 근거하면 10규빗이 됩니다. 그런데 높이가 전체 건축물에 어울리지 않게 너무 높기 때문에 논란이 있습니다. 120규빗이라면 대략 50m에서 60m가 되는 높이인데 그 당시 기술로 그렇게 높이 올릴 수가 있을까 하는 문제도 있고, 이걸 망대 역할을 했을 것이다 그렇게 또 주장하기도 하고, 옥이다, 필사하는 과정에서 잘못했다, 동그라미 하나를 덧붙였다 그렇게 또 주장하는 사람도 있지만 정확한 이유를 아직까지는 밝히지 못하고 있습니다. 성전의 벽과 지붕과 들보, 문지방, 문짝에 다 순금을 입혔다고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성전 안에는 다 순금이고 성전 뜰에 있는 제단, 물두멍 이런 것은 다 놋으로 제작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지성소에만 순금을 600달란트 사용했다라고 했는데 전체 성전에는 그보다 훨씬 많은 금이 사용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이 성전 건축을 위해 금 10만 달란트를 준비했다라고 역대상에 기록하고 있는데, 따라서 충분히 많은 금을 사용하고도 남는 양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병행 구절인 열왕기에는 이렇게 많은 금을 사용했다라는 말씀이 없습니다. 역대기에 성전 건축에 금을 이렇게 많이 사용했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은 솔로몬이 가지고 있던 그 많은 은금을 가지고 자신을 위해 사용한 것이 아니라 성전 건축을 위해 사용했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한 것입니다. 지성소에는 또한 두 케루빔이라는 천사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케루빔 천사의 날개 하나가 5규빗이기 때문에 두 천사가 날개를 쫙 옆으로 펼치면 전체가 20규빗이 되고 지성소 양 끝을 닿게 됩니다. 그런데 날개를 그렇게 펼친 상태에서 내전, 즉 성소를 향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또한 휘장에도 케루빔 천사를 그림으로 수놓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케루빔 천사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쫓겨난 후에 동산을 지키는 천사들입니다. 그 천사가 성전을 지키고 있다라는 것은 성전이 곧 에덴 동산을 상징한다라는 뜻입니다. 에덴 동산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임재하셨던 곳이고 아담과 하와와 교제하던 그런 곳입니다. 그러므로 바로 성전이 그렇게 하나님이 인간과 만나 교제하는 곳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현관에는 야긴과 보아스라는 두 기둥이 있습니다. 야긴은 그가 세웠을 것이다 라는 뜻이고, 보아스는 그분 안에 능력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성전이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 세움을 받았다라는 것을 상징합니다. 솔로몬 성전은 아브라함이 모리아 산에서 이삭을 바치려 했을 때 이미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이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냐 물었을 때에 아브라함은 아들에게 말하기를 하나님이 자기를 위해 친히 준비할 것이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사건이 마무리되고 나서 아브라함은 그 땅 이름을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라는 뜻의 여호와 이레라 불렀습니다. 제물은 원래 인간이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 준비해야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이삭 사건을 통해서 여호와께서 장차 친히 제물을 준비하실 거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성전이 곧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가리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솔로몬 역시 자신의 능력이나 노력으로 성전을 건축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니라 다윗 왕이 자재와 설계도와 일꾼까지 다 준비해 놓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이것은 궁극적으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준비한 것이나 마찬가지라는 뜻입니다. 성전은 바로 그것을 예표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자신을 위하여 제물을 준비하실 것이며 그 제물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포로에서 돌아온 유대인 귀환민들은 자신들의 손으로 성전을 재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완성하실 참된 성전을 바라보면서 이 재건에 참여해야 된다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만약에 자신들의 힘과 노력으로 성전을 재건하게 되면 결국 그 성전은 또 하나의 우상이 되고 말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교회를 섬기는 것은 결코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결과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드러나게 됩니다. 오늘도 나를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드높이고 영광을 나타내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지켜주시고 또 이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수 있었던 것도 모든 것이 결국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결과라는 것을 깨달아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릴 수 있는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가정이나 직장이나 교회나 모든 섬기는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라는 것을 고백할 때 온전히 주를 섬기는 줄 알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리스도의 은혜를 위하여 힘써 충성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나라 대한민국과 함께 하셔서 은혜와 긍휼로 올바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전쟁 속에 있는 나라들도 불쌍히 여겨주시고 속히 평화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성교회가 주님의 교회로 세워짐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의 가정과 생업에 복을 주셔서 감사가 넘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의 삶 가운데도 함께해 주시고 어린 생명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어르신들 붙잡아 주시며 병중에 있는 성도들을 불쌍히 여기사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께 기도하는 종들을 기억하시고 간절히 구하고 빌 때마다 들으시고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